이제 시작합니다, 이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나왔어요. 그냥 나왔어요. 우와!
오, 예, 예, 예.
지금 물이 부어가지고 조금 눌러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이, 오늘은
아, 멘트 이따가 아빠 손 다 지나가고.
카메라 좀 닦을게요.
엄마 그거 카메라 앵글 괜찮죠?
네.
아, 괜찮아. 모여 다시. 응.
자, 오늘은 여기 불짜계치 먹방을 해볼 건데요. 엄마 저거
자, 영상 끝내겠습니다.
저거. 네, 여기 불짜계치 먹방을 해볼 건데요.
안녕.
네.
이렇게.
자, 그러면 <laughs> 그냥 짜장 소스만 부었을 때
우와.
자, 2탄으로 이거 나왔습니다.
1단계.
한번 그리고 삼겹살.
자, 그리고 저도 먹을 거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먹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김치.
<laughs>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예.
아니, 내 거야.
끝부분으로 잡아야지. 아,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고기는 진짜 되게 맛있다. 자, 우와, 우와.
이래서 면이 맛이 없다고 했구나.
이게 불인데 왜 안 매울까요?
한번 먹어볼게요.
삼겹살은 싸 먹어.
음.
아직 그 화요를 안 넣었으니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2탄이거든요.
근데 짜장 만들 때 뭘로 만들어요?
춘장.
춘장이랑 물 섞어서 만드나?
춘장을 기름에 볶아서.
자, 맛있어요.
야, 너 이러다 김치에 떨어뜨린다, 이거.
지금은 저건 정말 너무 맛있어요.
춘장 되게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응.
신유나 클로즈업 앵글.
이거 진짜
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죠?
Good.
맛있긴 해.
2단계.
치즈 분말.
자, 지금
치즈 분말.
뿌려요?
2단계 가고 있어요.
뿌려요?
그거 뿌리고, 예.
아니, 뿌리냐고요, 지금.
그거 뿌리고 한번 먹어보고, 그리고 체다 치즈도 넣읍시다.
응?
자, 지금 이렇게 짜게치 먹고 있어요.
아니, 애들이 안 나오잖아. 아니, 그냥 냅둬. 맞춰놨는데 왜 건드려.
아! 나와요?
내 머리 잘리는 건 아니지?
맞아.
얘가 안 나오잖아.
아, 이건 애들이 먹는 장면이 중요한 건데 그것만 나오면 뭐해.
어우, 삼겹살이 안 잘린다.
얘도 처음에 한번 찍지.
찍었다.
오! 뭐야, 치즈 분말이.
이거 좀 남겨놨다 감자튀김에다가 해 먹어도 되겠다.
자, 이제 한번 찍어줘.
좀만 넣자. 어?
한번 찍어줘.
그
진짜죠?
슈.
햄버거 판매점의 물?
자, 이제 가루 넣은 거.
아, 물.
12분짜리입니다.
물.
아, 물은 왜 걸로 주는 거야?
이거 네 불이에요.
알았어, 앉아, 앉아.
네. 엄마도 같이 먹고 있습니다.
정말 너무 시원해요.
엄마 아빠도 같이 먹고 있습니다. 근데
아파.
치즈 분말 넣는다고 뭐 맛이 달라지나?
달라지지.
일단 전에 먹던 거 먼저.
음, 음, 맛있어.
아.
네, 좀 꾸덕해.
가위.
벌써 꾸덕해?
가위.
불향이 확 난다. 이거 넣으니까.
아우. 얘 이거 애들 이거 못 타주겠다. 애들은 안 되겠다 이거.
아니요?
고추향도 고추기름 향도 확 난다.
먹어볼게요.
유난 지금도 맵대.
응.
자, 화인데요.
이거
화인데.
진짜 뽕향.
시아스 거네? 넣어 먹어보고 싶으면 넣어 먹어봐. 조금만 이렇게 뿌려서 먹어봐. 근데 맵진 않아, 윤우야. 근데 불향이 나.
아빠 제 손 어디로 갔어요?
응?
어우.
여보 이거
다른 거예요?
체다 치즈 두 장 가져올까?
자, 다른 거
짤 것
안 짜?
이거 치즈 먹을 거예요.
같은데?
짤 것 같아서 좀 남겨놨어.
덜어서 이거 조금 넣어서 먹어봐. 이거 불향나. 맵지는 않아. 많이. 유나는 지금도 맵다 그러니까 그냥 먹고.
근데 짜계치는 체다 치즈에다가 계란 후라이 넣어 먹는 게 맛있는데. 어쩔 수 없는 라면의 한계.
진짜
컵라면.
그래, 컵 라면의 한계. 자, 일단 이게 계란이고요. 초점 잘 맞춰지니?
음.
이게 계란이고요.
치즈가루 넣은 게 완전 맛있어요.
그리고 아까 그 치즈 분말.
유나 소매 걷고 먹어.
치즈는 아까 그 치즈 분말. 먹어볼게요. 치즈 분말 넣은 거.
맛있어.
자, 2차 삼겹살 나왔습니다.
어? 치즈 분말 넣으니까 뭔가 맛이 확 달라졌는데?
원래 먹방 찍을 때는 얘네를 이렇게 살짝 앞으로 이렇게 기울여서 음식이 이렇게 보이게 해놓고 찍으면 돼.
그럼 뭐 받칠 거 가져올까요?
응, 다음에 그렇게 해.
<laughs>
오늘은 그냥 먹어.
아니 근데 얜 받칠 만한 게 없어. 얘는 너무 무거워. 기계 무거워.
도마가 녹지 않을까?
자, 그러면 제대로 먹어보자.
지금 양이 줄어들질 않아요.
아니, 줄어들고 있어.
엄청 줄어들었는데요.
맞아. 와, 뭐야? 뭐야? 누가 보면 핀 줄 알겠어. 감사합니다. <laughs> 아, 잠깐만.
자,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런데
가위는 끝끝내 안 갖다 주는구나.
짜잔.
응?
가위는 끝끝내 안 갖다 줘.
가위 달라 그랬어? 내가 대답했어 혹시?
아니, 여보가 화유를 자르고 있을 때 가위를 달라고 몇 번을 얘기했는데.
아 진짜? 아, 근데 못 들었어.
짜긴 하다. 삼겹살.
자, 먹어보세요.
잠깐만, 뜨겁네? 아, 뜨거운 건 아니고 살짝 뜨거워.
안 씹혀요.
아빠는 최고예요.
씹혀요.
아니, 아빠는 최고 뭐 하냐고요?
어?
아니, 아빠는 최고 왜 하냐고요?
그냥 멋있다고.
그냥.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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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고 하면 되지, 내가. 아빠 계속 보게 되네.
그러면 자 이렇게 삼겹살에 짜게치.
물을 벌써 다 먹었어.
근데 짜게치 맞나? 계란이 다 벽 쪽에 붙었는데?
엄마,
음.
소원이는 오늘 엄청 늦게 간대.
음.
소원이는 오늘 유치원 끝낼 때쯤 간대.
손에 짜장을 왜 이렇게 묻히는 거야? 젓가락으로 먹는 거야? 손가락으로 먹는 거야?
누가?
너. 누구긴 누구야? 그리고 참고로 유나야, 여기에 계란 많아.
안 보여.
이쪽 벽에 다 엄청 붙어 있어.
계란이 다 벽에 붙어 있어서 짜치가 됐어. 짜치. 짜게치 아니고 짜치가 됐어.
계란이 없는데?
왜? 맛이 없어?
아니.
매워? 배불러?
아니. 엄마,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거보다 그냥 짜장라면 끓여가지고 거기에 체다 치즈랑 계란 후라이 얹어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당연하지.
<laughs> 당연한 거였어?
음.
한 방울 뚜루뚜. 아, 목말라. 아, 매워. 내가 왜 기절했지? 다시 먹어볼게요.
아우, 말이 없어진 3인. 2인인가?
너무 맛있어서.
응. 됐다. 말이 없어졌어.
아, 먹방 할 땐 원래 말 안 해도 돼.
그런가?
어차피 먹는데 무슨 말이 필요해.
이거 엄청 매워요. 잠깐만요. 이거 안 넣었는데 매워요. 이거 엄청 맵거든요.
그건 안 매워. 그 불만 내는 기름이야.
불맛기름인데 이거 빨개.
약간 빨갛기는 한데 그렇게 막 맵지 않아.
그리고 이거 중국산에서 태어났어요.
<laughs> 중국산에서도.
그리고 양파도 있고요. 청피량도 있고요.
응?
고춧가루도 있고요.
청피망.
청피망도 있고요. 고춧가루도 있고요. 우유랑 알류, 우유, 땅콩, 대두,
나 너무 많이 먹었어.
응?
밀,
너무 많이 먹었어.
나도 많이 먹었는데?
토마토, 복숭아, 새우, 돼지, 고기, 고등어, 게, 메밀, 황산,
그건 안 들어갔어.
걔네 둘이 하나도 안 먹었을 것 같은데?
아닌가?
먹었나?
뭐를?
이거?
황산류, 호두, 쇠고기, 닭고기,
먹었어.
먹었어?
오징어, 조개류, 잣을 사용한 제품과 같이 채소를 제조
유나가 별로 안 먹었을 거야.
하고 나 이쪽에 많이 달았어. 그래가지고
이제 다 먹은 다음에 윤우 덜어가.
근데 4명이서 먹을 때, 4명이서 먹으니까 금방 먹네? 그 중에서 가장 적게 먹은 사람이 얘 같은데, 신유나 같은데?
아, 물이 이만큼 있었어. 맞죠?
물만 먹지 말고 라면을 먹어요.
아니, 라면 먹고 있어요. 그런데 너무 매워.
7살이 먹기에는 조금 매운 걸로.
아니, 너무 매워요.
뭐지? 뭔가 물린다.
그만 먹고 싶어?
나 그냥 고기 조금만 먹을래.
진짜 먹으면 울린다 이거.
엄마 고기 조금만 가위만 잘라줘 비계.
음.
혼자서는 못 먹을 것 같아.
음? 당연하지, 너는.
아빠도 돼.
그런가?
아, 비계만, 비계만, 비계만.
여기 비계잖아. 여기 비계 맞는 고기잖아.
아, 그만, 그만.
그 뭐냐? 그 먹방
그거면 돼?
네.
혼자 같은 먹방 크리에이터들은 가능할지도?
좀 짜.
짜잔, 먹어볼게요.
많이 짜.
아, 좀 많이 짜요?
음. 그래서 금방 물릴 수 있어. 너도 물만 벌컥벌컥 먹잖아, 계속. 물릴 땐 김치를 먹어야지.
어? 왜 1분이지?
몰라.
이제
엄마 혼자 촬영 중. <laughs>
난 촬영 친구거든.
어우.
그만 먹고 싶으면 그만 먹어.
그래도 먹긴 먹어야지. 응?
어?
엄마.
응?
근데 이건 다시 안 사 먹을 것 같아요.
음.
전부 도시락도 얘를 먹었는데 나는 안 먹었다. 그래서
원래 한 번씩 경험해보는 거야.
혼자.
신유는 진짜 맛없는 표정으로.
많이 물린다.
야, 빨리 인사해. 더 이상은 못 먹을 것 같아요. 안녕해.
진짜 더 이상은 못 먹을 것 같아.
아니야, 이거 아빠가 다 아, 저거 그릇 줘봐.
엄마 이거 먹을 수 있어요?
어.
응. 그냥.
윤우 밥 줘, 밥?
아, 배불러지 지금.
배가 밥을, 아니, 배는 불러?
밥으로 안 될 것 같아, 근데. 네, 배 부르긴 해.
나 아주 싱싱한 포도가 열렸어요.
야.
너 혼자 먹어.
나 안 먹어.
뭐,
그럼
니 덜어놓은 건 다 먹어야지.
그럼 나도 덜은 건 다 먹어야 되겠다.
아니, 더러운 건 당연히 다 먹어야지.
<laughs>
아우, 아빠 손 오동통한 거 봐.
오!
화면으로 보니까 더 오동통하네.
오! <laughs> 내 얼굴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이제 마지막으로 다 먹은 그릇을 이렇게 옆에 얼굴에다가 이렇게 세우고 촬영 끝내. 아우, 신유나 옆에 흘린 것 좀 다.
응. 이거 다 먹고 하자, 그냥.
아, 진짜 더럽고 다 흘려버려.
잠시 후.
오동통하지. 그치?
아니야, 그거.
뭐가 오동통해요?
오, 아빠 손. 어, 나도 오동통해다. 뒤집어봐. 신윤우는 신윤우 손 같아.
날?
너도 네 손 같아.
왜 나는 안 울통해? 이렇게 말랑말랑한데?
조금해서.
아,
이래서 카메라 앞에는 작아야 되나 봐.
일단 이 정도.
두둔.
뭐야?
응?
손에 주름이 생겼는데? 엄마 이거 봐봐요.
다 먹었습니다.
손에 주름이 생겼어요.
그래서 대왕 불짜계치의 맛은 어땠나요?
일단 짜장 소스는 괜찮은데, 아, 뭐라 해야 되지?
치우세요.
다 먹었어요.
<clears throat> 짜장 소스는 괜찮은데 좀 빨리 물려요.
짜잔.
양이 많아서 그런가?
그런가?
맛이 있어요, 없어요?
아, 이거 있다고 해야 될지 없다고 해야 될지.
다시 사 먹을 의향이 있다, 없다?
없어! 없어요! 없어요! 절대 없어요!
나도 없어요. 짜요.
아니, 짠 건 둘째 치고 아니, 짠 건 둘째치고 빨리 물려.
이제 인사하세요.
네.
이거만 먹고.
<laughs>
어쩌고 먹어?
그럼 나도 먹어.
먹고 알아서 인사하세요.
네.
인사하면 끌게요.
아.
다 먹고 가자.
한 젓가락 가득 집어가지고 두 가닥 먹고 다 내려놓는 거 봐, 신유나.
한번 말해봐.
뭘?
해볼게. 자, 말 집었어. 말 집었어.
이거는 솔직히 이 그릇, 이 그릇, 이 그릇 사는 용도. <laughs> 아니면 그 치즈 분말이나 면이나 짜장 소스나 화요를 딴 곳에서 써도 되고. 확실한 건 안 어울린다.
뭐가? 치즈가루가?
네, 치즈 분말이랑 짜장. 맛이 확 달라지는데 이게 무슨 맛이냐면
그럼 처음에 짜장으로 먹었을 때가 제일 맛있었어?
솔직히 처음에 짜장이
난 다 먹었어.
아우. 근데 이 소리 지금 여기 여기 되나?
음,
찍히나?
잘 안 들릴걸?
<laughs> 이거 엄마가 먹으면 안 돼요?
인사해.
어쨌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잘
배불러요.
해.
먹었습니다. 안녕히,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이, 그만 좀 해봐. 안녕히 계세요.
이거 오빠 먹어. 야!
나중에 흐르진 않겠다.
아이, 잘 먹었습니다.
뽕,
알았어.
뽕, 뽕, 뽕.
이번 밑에?
뽕. 예. 음. 음. <laughs> 뽕.